이런 집 찾으시나요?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우드와 화이트톤 계열의 세련된 복층 주인세대 소개해드릴게요. 지금부터 저랑 함께 내부 구경하러 가보시죠. 높은 층고와 커다란 통창 때문에 전체적으로 개방감을 많이 주는 주인세대예요. 거실 사이즈도 넓게 잘 빠져 있었고 주방과 거실이 일자로 되어 있어서 촬영하면서 보니 영상보다는 훨씬 넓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주방 옆 다용도실 사이즈도 세탁기 건조기 사이즈 충분히 나왔었고요. 다음으로 거실 옆에 위치한 공동욕실의 모습이에요. 깔끔하죠? 안방으로 추천드리는 첫 번째 방은 드레스룸과 예쁜 화장대 그리고 내욕실이 있었고요. 패밀리 침대도 거뜬히 들어갈 만큼 사이즈 매우 큰 방이었어요. 건축하실 때 인테리어와 구조에 신경 쓰신 모습이 한눈에 보였어요. 다음으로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을 소개해드릴 건데 두 방 모두 사이즈 비슷하였고 네모 반듯하게 잘 빠져 있었어요. 간접 조명으로 방 분위기를 잘 살려주었네요. 마지막으로 복층 공간과 옥상 소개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복층에도 작은 거실과 같은 공간과 방이 하나 있었고요. 복층 역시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었어요. 창고나 서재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았어요. 오늘 보신 매물 포함 모든 부동산 문의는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해주세요.